관세음보살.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불교 포교의 가장 정통 채널입니다. 주위에 공유해 주시고 구독 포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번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부처님 법 정법 포교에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먼저 원성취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오마목카 살바다라 사다야 시베훔. 예, 금일은 마음에 담는 우학스님 글 시간입니다. 무문관 첫 100일 일기 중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예, 문을 닫고 8일차에 쓴 글입니다. 예, 오늘의 일종식 하루 한 끼 먹는 그 식사 메뉴를 소개하겠습니다. 잡곡밥, 시래기국, 감자튀김, 나물채, 장아찌, 김, 그리고 과일로는 흑토마토가 들어왔습니다. 예, 하루 한 끼 이렇게 먹다 보면 배는 좀 고파도 정신은 아주 맑습니다. 우리 불자들도 식사량을 좀 줄이시고 늘 공부, 마음 공부에 좀 신경을 써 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날 좀 긴 글이 있는데 그건 빼고, 저녁 좌선 중에 무릎이 시큰거린다. 예, 이런 글이 한 줄 들어와 있습니다. 예, 그날 무릎이 좀 아팠던 것 같습니다. 예, 문을 닫고 9일차에 쓴 글입니다. 관해에 대해서 예, 조용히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평화롭다. 극히 관한다. 5월의 끝자락에 서서 바쁘고 푸르렀던 지난 한 달을 관한다. 목책 안쪽 마당을 수도 없이 돌면서 내 몸을 관한다. 그리고 마음을 관한다. 그리고 땅과 햇볕을 관한다. 한 끼 공양 앞에서 무문관 개원 이래 이번에 새로 바뀐 공양 발우를 또렷하게 관한다. 후원의 외호 대중의 정성을 관한다. 수저든 손의 느낌을 관한다.
입안에 든 음식물을 관한다. 비워진 대여섯 개의 빈 그릇을 관한다. 설거지하는 모습을 관한다. 문 가까이 다가와서 지저귀는 새 소리를 관한다. 조용히 내려앉은 저녁 어두움을 관한다. 정관, 관의 법력이 세상을 장엄하고 있다. 지극히 평화롭다. 예, 문을 닫고 11차 일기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 허리에 무리가 온다. 젊은 시절 토굴 생활할 때 나무장작을 패면서 얻은 병이 끈질기게 따라 붙는다. 아침부터 허리가 뻐근하여 108배로 일과를 시작했더니 그런대로 몸 상태가 나아졌다. 병으로서 양약을 삼는다는 옛사람의 말이 맞다. 아무튼 절은 나의 수행생활의 필수 과목이다. 밤 잠들기 전에 신심이 나서 또 108배를 하였더니 체력이 좀 딸린다. 깊은 수면을 취할 것 같다. 108배의 공덕과 과보가 종행으로 심신에 사무친다. 예, 우리 불자들도 허리가 안 좋거나 하체가 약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매일 108배를 좀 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문을 닫고 제11일차에 쓴 글입니다. 쪽문을 열면 바로 내다보이는 포행마당 정면 목책에 부처님 한 분을 모셨다. 이름은 무문불이다. 사경하는 붓으로 차상 덮는 흰 천에 걸쩍거렸는데 제법 일품이다. 무문불, 갇힌 공간에서 나랑 3년을 함께할 부처님이다. 마당 도는 포행 동안 무문불은 함께 돌아주신다. 자복에 앉아 망상 피는 좁은 공간까지 눈길 들이밀고 살펴주신다. 첫날의 만남인데도 전혀 어색하지 않고 친근감이 있다. 예, 이 무문불 제가 직접 그려서 포행마당 목책에 모셨던 이 무문불입니다. 예, 이 무문불은 지금 대구 큰절 삼보전 안에 모셔져 있습니다.
예, 문을 닫고 제12일차에 쓴 글입니다. 오후 4시 설거지를 하고 마시는 보이차. 차 맛이 참 맑다. 입안까지 깨끗하다. 무문관 울박, 하늘도 맑고 앞산에서 읊어대는 뻐꾸기, 뻐꾹 뻐꾹의 연음소리가 바닥까지 맑다. 혼자 사는 삶이 걸림없이 맑다. 마음이 지극히 고요하다. 본래로 청정한 육근의 기운이 마음의 고요에 닿는다. 예, 이 무문관 안에서는 설거지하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습니다. 오후 4시부터 5시 그 1시간 동안 설거지도 하고 운동도 하고 개인 방청소도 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우리 불자들도 언젠가는 한번 이 무문관 체험을 꼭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예, 4박 5일 이상이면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예, 문을 닫고 15일차 글입니다. 그날의 일종식은 잡곡밥, 콩나물국, 피망 든 두부요리, 이름 모를 나무줄기 버무림, 제피장아찌, 더덕, 예, 그리고 과일로는 사과, 바나나, 그리고 또 콩가루 한 봉지가 들어왔습니다. 예, 그날 글은 좀 생략하고 끝줄 한 줄 들어와 있습니다. 눈이 까칠거리고 충혈기가 돈다. 예, 무문관 안에 있다 보면 온갖 병들이 다 찾아옵니다. 예, 이날은 아마 눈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절대 병원 갈 생각은 말아야 합니다. 저절로 자연치유가 되든지 아니면 이제 눈 같으면 소금기로 좀 씻어내든지 스스로 자가 조치를 해야 합니다. 눈이 까칠거리고 충혈기가 돈다. 예, 우리 불자들도 저는 병원에 너무 자주 가는 것은 오히려 병을 키우는 일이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할 때도 있습니다. 예, 저는 약 10년 동안 아직도 종합검진을 받지 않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빨리 가보라고 하는데 가서 어떤 얘기를 듣더라도 특별한 묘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저처럼 미련하게 그렇게는 하지 마시고 온갖 병을 일부러 만들어서 약을 한 줌씩 드시고, 예, 그것은 좀 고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그 뒤로는 또 후일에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부탁드리는 말씀입니다. 예, 저희 불교 대학에서는 자매 채널 유튜브 BUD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한글로 BUD 치시면 됩니다. 초성예불 그리고 사시불공은 BUD를 통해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예, 꼭 좀 한번 들어가 보시길 바라고요. 거기 가도 우리 대중스님들이 많은 경전들을 또 강의하고 있습니다. 예, 제 얘기도 특히 인도 성지순례 꼭 좀 보시길 바랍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